좋은 경험과 좋은 사람들을 많이 얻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뗄 때 정말 다 같이 모여, 모여가지고 어, 공을 만들었어요. 테이프로 막 이렇게 떼면서 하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 집에 가져갈까 생각했어요.
어. 그냥 흔히들 마, 많이 표현하는 꽃?
길동이를 마늘이라고 생각합니다.
꽃.
흔히들 생각하시는 홍길동의 그 길동이란 말도 됩니다. 어, 좀 신출귀몰하게 여기저기서 활동하는 그런 길동이들의 모습을 따서
축제 현장에서 가장 시민과 밀접하게 활동하는 자원활동가인데요. 길동이가 이제 축제의 중심이자 마스코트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놀이 도미노나 아니면은 테이프아트, 깃발섬 같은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참여하게끔 어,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했고,
사진 찍거나 뭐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이제 축제가 끝나고 영상을 만들어, 만들거나 하는 그런 어, 활동을 했습니다.
이번에 서울에서 한다고, 서울에서 그런 큰 축제를 한다고 하길래 어, 이거 되게 좋은 기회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갔습니다. 좋은 경험과 좋은 사람들을 많이 얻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알아보던 중에 그때 당시에 이제 하이서울페스티벌, 그러니까 옛날 지금 현 서울거리예술축제 옛 버전의 하이서울 페스티벌에 지원, 리더 자원활동가로 지원하게 됐는데, 그때 만났던 인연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사람도 그래서 공, 관심사가 공통, 공통의 관심사가 생기다 보니까 너무 이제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축제도 재밌고 거리에서 이제 거리가 아예 무대가 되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가장 가까이서 보면서 이제 사람들이랑도 친, 친해지게 되고 그게 이제 지금까지 이어왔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밥 먹는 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laughs> 어, 그 저희가 활동을 할 때 식권을 줬어요. 그래서 그 식권을 가지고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었는데 어, 약간 식당마다 개성이 있더라고요. 어, 가격도 저렴한데 또 음식도 많이 나오고 맛도 있고 이런 식당에 대한 탐방이 되게 잘 됐던 것 같습니다. 거기 그 부분이 저는 되게 재밌고 흥미로웠습니다. 그 테이프아트 있잖아요.
네네.
테이프 아트를 저희가 붙이고 나중에 떼야 되는데 그거를 뗄 때 정말 다 같이 모여, 모여가지고 어, 공을 만들었어요. 테이프로 막 이렇게 떼면서 하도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요거, 요만한 게 갑자기 막 이렇게 점점 불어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누구, 누가 더 크게 만드나 경쟁도 하고 그거 집에 가져갈까 생각했어요.
아, 이게 되게 어려운, 어려운데 그냥 꽃? 그냥 흔히들 마, 많이 표현하는 꽃? 축제의 중심이니까 이제 그 스트레스 한 번에 날려버리면서 축제의 주인공은 나다 하는 걸 이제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딱 꽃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저는 길동이를 마늘이라고 생각합니다. 요리에 막상 없으면은 약간 부족한, 뭔가 석연치 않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길동이 같은 경우에도 정말 중요한, 어, 어떻게 보면 이 축제에서 만약에 길동이들이 없었으면은 이 축제가 이루어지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중요한 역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